안녕하십니까? 2019년 12월 12일에 소개해드리는 부동산 경매 추천 물건입니다. 자, 오늘 푸른경매에서 소개하는 경매 추천 물건은 파주시 아파트 경매 물건인데요. 12월 달, 이제 얼마 남지 않았지만 12월 달에 진행하는 사건과 또 1월 초까지 진행되는 사건들을 저희가 추려서 한 6건 정도를 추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12월 달, 1월 달에 진행되는 사건 외에 1월 중순 이후에 진행되는 파주시 아파트 경매 물건도 저희가 12월 3주차 또는 4주차 정도에 저희가 정리해서 다시 한번 유튜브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개에 앞서 최근 고양 법원에서 12월 달 첫째 주, 둘째 주에 진행된 파주시 아파트 경매 우리가 낙찰 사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의 분위기를 알 수 있는 좋은 기회고요. 낙찰 사례는 우리가 소개해드리는 추후에 진행되는 1월달, 12월달에 진행되는 경매 물건을 접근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참고 자료로 활용할 수가 있고요. 아파트 경매는 현장의 최근의 흐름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체크하고 경매에 참여해야지만 적정한 금액으로 예상 낙찰 가격을 선정해서 경쟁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1등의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먼저 12월 3일 날 진행됐던 아파트 경매 물건인데요. 자, 사건 번호 2019 타경 62658 사건이었습니다. 자, 교하 신도시 동문 굿모닝 1 10단지 32평형 7층 로얄층에 위치한 물건이고요. 교하 신도시 내에서는 가장 중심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였습니다. 입찰 인원이 14명이 들어왔고요. 감정가 대비 90% 선에 낙찰이 완료가 됐죠. 자, 12월 3일 날 문산 선유리에 위치하고 있는 주공 뜨란채 4단지입니다. 4단지 2층입니다. 비교적 저층에 위치하고 있는 건데요. 33평형이고요. 감정가 대비 78% 선에 낙찰이 됐습니다. 참가 인원은 저층이다 보니까 한 3명 정도가 들어온 것도 확인이 됩니다. 또한 12월 10일 날 진행됐던 사건인데요. 동일한 단지입니다. 문산 선유리 주공 뜨란채 4단지고요. 층수는 로얄층이네요. 7층의 경매 물건입니다. 33평형이 감정가 대비 84% 선에 입찰 참가 인원 5명이 들어와서 낙찰을 받은 물건입니다. 자, 12월 11일 2019 타경 384 사건인데요. 야당동 운정지구 한빛마을 1단지 한라 비발디 센트럴파크 59평형입니다. 59평형이 감정가 대비 92% 선에 낙찰이 됐고요. 참여 인원은 3명이 입찰에 참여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이상 4건이 12월 첫째 주, 12월 둘째 주에 파주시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낙찰이 이루어진 사례입니다. 자, 최근에 분위기는 상당히 중요하고요. 최근 고양법정에서 진행되는 경매 물건, 특히 아파트 사건들은 10월달, 11월달과 비교한다면 입찰 참가 인원들도 증가하고 있는 추세고요. 낙찰 가격 또한 조금씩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이러한 상승 추세는 현재 부동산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매매 시장 또한 가격이 조금 높게 책정이 되고 있고요. 상승하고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 현장의 분위기를 우리가 잘 간파하고 경매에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자, 첫 번째 소개해드릴 물건입니다. 자, 교하신도시 중형아파트 경매 물건이고요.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126 사건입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동패동 교하신도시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요. 1687번지 동문 굿모닝 1 6단지입니다. 6단지 605동 203호 경매 물건이고요. 평형은 39평형입니다. 39평형이고 방 4개, 4개 구조입니다. 자, 감정가는 2억 7,200인데요. 최저가는 1억 9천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자, 30.8평, 39평형입니다. 분양면적. 현재 2019년 12월 달 기준했을 때 현재 매매 시세를 확인해 보니까 한 2억 8천 정도가 적정한 낮은 층에 입주할 수 있는 물건의 매매 시세로 확인이 되고요. 12월 17일 화요일 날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교하신도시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자, 지도를 보면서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면요. 자, 교하신도시 중심 상업지역과 인접하고 있고요. 교하중앙공원과도 바로 접해 있는 동문 굿모닝 6단지의 모습이고요. 또 자유로 쪽에서 본다면 초입 쪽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의 전경입니다. 자, 색깔로 구분이 가능한데요. 이 파란 색깔은 39평형, 그 다음에 46평대는 회색 색깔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비교적 동간거리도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2층이라도 일조권을 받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자, 11개 동 586세대입니다. 적지 않은 세대수고요. 39평대, 46평대로 이루어진 아파트 단지입니다. 또한 2006년도 1월 달에 준공이 난 아파트 단지고요. 자, 방 4개, 욕실 2개입니다. 39평대인데도. 자, 매매 시세, 아까 말씀드렸던 2억 8천 정도가 적정한 매매 시세고요. 전세 가격은 한 2억 3천 정도로 보시면 맞을 것으로 볼 수 있는 매물입니다. 자, 다음 물건은 이제 33평대인데요. 경매로 1억대 구입할 수 있는 좋은 물건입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18 타경 64916 사건이고요. 물건 위치는 파주시 조리읍 봉일천 쪽에 위치하고 있는 성호파크힐 105동 1004호 10층 중간층에 위치하고 있는 남향의 경매 물건이고요. 감정가는 1억 8,600인데요. 최저가는 1억 3,020만 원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자, 33평형이고요. 전형적인 25.7평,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아파트고요. 남향의 중간층입니다. 자, 2019년 12월 기준 동일 중간층의 매매 시세는 한 1억 8천 정도로 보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 전세 시세는 한 1억 5천 정도 나와 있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자, 2019년 12월 18일 수요일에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성호파크힐 아파트도 우리가 지도를 보면서 입지 조건을 좀 확인해 보면은요. 자, 통일로 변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봉일천 지역의 다양한 편의시설, 근생시설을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고요. 또한 그 파주 문산간 고속도로가 이제 내년에 얼마 안 남았습니다. 개통을 하게 되면 금촌 IC라든지 설문 IC를 통해서 서울 진출입도 굉장히 빠르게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입지의 아파트고요. 6개 동 367세대입니다. 25평, 33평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고요. 2001년도 6월 달에 준공이 난 아파트입니다. 전형적인 이제 방 3개, 욕실 2개 구조고요. 자, 그래서 이 아파트도 경매로 물건이 나왔을 때 굉장히 33평대를 저렴하게 받을 수 있는 큰 장점, 또는 입지 조건도 비교적 일산 신도시와 파주 신도시를 바로바로 이용할 수 있는 입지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경매로 참여하고 있는 단지 중에 하나입니다. 자, 다음 물건은 1700세대 50평형대 아파트를 2억대 우리가 구입할 수 있는 좋은 찬스입니다. 자, 대단지 아파트죠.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5051 사건이고요. 자, 조리읍 대원리입니다. 봉일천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 고양시 내에서는 중산마을과 바로 인접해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린시티 동문 그린시티라는 아파트고요. 502동의 15층 탑층입니다. 탑층에 있는 위치한 아파트를 우리가 경매로 참여할 수 있는 물건이고요. 자, 51평형입니다. 51평형인데 감정가는 2억 2,500이고요. 최저가는 1억 5,750만 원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자, 현재 12월 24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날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인데요. 우리가 51평대를 2억 선 정도에 구입할 수 있다면 굉장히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방 4개, 욕실 2개 구조죠. 근데 이쪽 지역은 난방은 도시가스 난방입니다. 그래서 51평대고요. 현재 매매 시세는 2억 3천 정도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를 좀 보도록 하면요. 자, 봉일천 쪽에 위치하고 있는 조리읍 대원리의 모습이고요. 대원로를 통해서 아파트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 세대수는 총 33개 동입니다. 굉장히 많은 동을 이루고 있고요. 1759세대입니다. 59세대.
평형대는 32평부터 37평, 48평, 51평, 63평, 73평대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의 단지의 모습이고요. 30평형 이상의 중형 아파트로 이루어져 있는 1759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그 중에 현재 경매가 진행되는 502동은 가장 중심에 위치하고 있고요. 방향도 남향이고 일조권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동문시티 그린시티 아파트는 2000년도 11월 달에 준공이 됐기 때문에 비교적 그래도 얼마 안 된 아파트라고 보여주면 되고요. 가격대가 일단은 큰 메리트가 있다는 아파트라는 겁니다. 자, 다음 소개해드릴 물건은 1200세대 대단지입니다. 51평대 아파트를 2억대 우리가 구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고요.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5075 사건입니다. 조리읍 대원리 위치하고 있고요. 한라 비발디 118동 901호에 위치하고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자, 감정가는 2억 4천, 최저가는 1억 6천 8백까지 떨어진 물건이고요. 자, 51평형입니다. 자, 현재 매매 시세는 2억 4천 정도로 확인이 되고요. 1월 8일 고양법원에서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자, 조리읍 대원리 한라 비발디는 2000년 6월 달에 준공이 난 아파트고요. 자, 21개 동 1200세대입니다. 난방은 도시가스고요. 평형대는 34평대 이상, 45평, 51평, 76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그래서 51평대 매매 시세는 한 2억 4천 정도로 볼 수 있고요. 현재 전세 시세는 한 2억 1천 정도 나와 있는 것도 확인을 했습니다. 자, 봉일천 지역과 인접하고 있고요. 통일로변에 접해 있는 모습이고요. 다리를 건너오게 된다면 고양시 쪽으로 접근하는 지역 내에 좌측에 위치하고 있는 한라 비발디의 전경의 모습입니다. 자, 다음 소개해드릴 물건은 운정지구에 위치하고 있는 34평형 아파트인데요. 운정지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2억 선 정도에 우리가 구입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운정지구의 다양한 편의시설과 근린시설, 공원 또는 운정역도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19 타경 63491 사건이고요. 물건의 위치는 파주시 와동동 240번지입니다. 동문 굿모닝 1 3단지 308동에 1002호 로얄층에 있는 물건이고요. 34평형, 여기 동문 굿모닝 1 3단지는 34평대로만 이루어진 단지고요. 34평대로만 이루어진 단지면서 2001년 1월 달에 준공이 났고 17개 동 902세대입니다. 34평대로 거의 1000세대에 가까운 한 단지 규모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단지고요. 일단 관리비나 이런 부분이 상당히 저렴할 것으로 예측을 합니다. 34평대로만 구성이 되어 있다. 자, 감정가는 2억 5천, 최저가는 1억 7천5백까지 떨어졌고요. 현재 매매 시세는 2019년 12월 기준 2억 3천 정도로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자, 1월 8일 경매가 진행되는 사건이고요.
자, 물건의 위치를 보면은요, 경의선 전철 운정역과 인접하고 있는 동문 굿모닝 1 3단지의 전경이고요. 주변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운정지구 앞쪽에 근생시설이 지금 굉장히 대규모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상업지역이 형성이 된다면 굿모닝 1 3단지가 좀 더 좋은 장점화 될 수 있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굿모닝 1 3단지 아파트 인근에는 한양수자인이라든지 벽산 한라 1단지, 휴먼시아 2단지 비교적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물건은 운정지구 내 비교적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인데요. 33평형 아파트입니다. 자, 2019 타경 8296 사건이고요. 와동동 1321번지 가람마을 한양수자인 4단지입니다. 404동의 18층 로얄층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이고요. 좌측 사진의 모습을 본다면 404동 전경의 모습입니다. 자, 비교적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라는 게 사진을 보시더라도 알 수 있을 정도로 아파트 단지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 층수나 이런 방향이나 이런 부분도 아주 좋은 물건의 위치입니다. 감정가는 3억 1,400이고요. 최저가는 2억 1,980만 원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자, 33평형이고요. 자, 여기 가람마을 한양수자인 4단지는 2012년도 2월 달에 준공이 났고요. 13개 동 780세대입니다. 자, 33평형은 전형적인 방 3개, 욕실 2개 구조고요. 자, 1월 14일에 경매가 진행됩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한 3억 정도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가람마을 4단지는 25평, 32평, 44평, 45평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운정지구에서 아까 좀 전에 소개해드렸던 동문굿모닝 3단지 바로 옆쪽에 위치하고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에 동간거리라든지 내부 시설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는 것도 확인이 되고요. 또한 내부 시설 또한 아주 잘 꾸며져 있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아파트 물건입니다. 현재 매매 시세는 한 3억에서 3억 1천 정도의 중간층의 시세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전세는 한 2억 6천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던 물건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 낙찰 가격을 잘 선정한다면 현재 매매 가격보다도 저렴한 가격으로 경매로 우리가 구입할 수 있는 33평형 한양수자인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자, 이상으로 12월과 1월 초까지 진행되는 파주시 아파트 경매 물건 6건 정도를 저희가 소개해 드렸고요. 자, 본 사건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저희 푸른경매 쪽으로 전화 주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1월 초 이후에 1월 중순, 1월 말경에 진행되는 팜스프링이라든지 교하신도시, 금천동에 있는 아파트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지역의 물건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푸른경매 쪽으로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일산 푸른경매는 일산에 위치하고 있고요. 일산 호수공원 앞 MBC 방송국 정문 앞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좀 알고 싶다면 경매 진행 내용이라든지 절차라든지 뭐 대출 부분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자세하게 알고 싶다면 한번 방문을 해주시게 되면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도 푸른경매에서 소개하는 파주시 아파트 경매 물건 소개해드렸고요. 저희 유튜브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12월 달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제 1월 달에 경매 물건도 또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파트 외에도 공장, 토지, 뭐 상가, 오피스텔 경매 물건 저희가 다양하게 취급하고 있습니다. 자, 푸른경매TV와 함께 경매로 12월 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 2020년도 1월 달에도 경매로 우리가 부자 될 수 있게 준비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